NewGen.
샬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잘 지냈나요? 오늘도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미취학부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배웠어요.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보냈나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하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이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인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친구들, 우리 한번 지금 거울을 가지고 와서 거울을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와 닮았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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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와 닮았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엄마, 아빠 말고도 더 닮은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누구와 닮았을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바로 말씀으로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창조하신 모든 생물들을 다스릴 사람이 필요해 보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딸게 땅의 흙으로 사람을 조물조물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사람의 코에 후 하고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러자 와! 사람이 숨을 쉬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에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셔서 그곳에 아담이 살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리고선 아담이 에덴 동산을 돌보고 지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동산의 모든 열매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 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그 열매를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리고선 혼자 있는 아담에게 아담을 도울 수 있는 짝을 만들어 주시기로 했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아담의 갈비뼈 하나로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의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어요. 아담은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지었고 하나님은 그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아담이 부른 생물들의 이름이 곧 그들의 이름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한 명 한 명 특별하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시고 후 하고 생명의 숨결도 불어넣어 주셨어요. 아담이 에덴 동산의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는 모습을 하나님은 지켜보시면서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하게 지어졌음을 늘 생각하고 우리를 만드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하는 미취학부의 모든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특별하게 창조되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언제나 기쁘게 예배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부모님, 가스펠 프로젝트 영유아부 교재와 유치부 교재로 가정예배에 함께 해주세요. 가정예배 후 가족과 함께 활동해보세요. 첫 번째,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왜 특별한지 서로 이야기해주는 시간을 가져요. 두 번째, 종이를 가져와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 편지를 작성해요.
우리는 까만 마음을 가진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사랑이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찬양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가정예배 열심히 드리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